매일예배 어제 깜빡하고 매일예배를 못 올리더라고요. 수요예배 올리고 나서, 그죠? <clears throat> 본문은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죄의 삭은 사망이요 은혜로 은혜는 대대로 임하리라. 하나님은 예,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자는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며 예, 구약에서 반복되는 주제죠. 이 본문은 아론의 죽음, 곧 대제사장 죽음을 통해 이스라엘 죄와 하나님 공의와 그 가운데 계속되는 하나님 은혜를 보여줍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의 필요성과 하나님의 언약, 은혜를 깨달을 수 있겠습니다. 아, 정말 그 모세와 아론은 평생 하나님을 섬겼는데 한 번 실수로 가나안 땅 입성하지 못했죠. 예. 우리한테 상당히 귀감이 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 곧 회중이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있습니다. 예. 므리바 사건에 벌써 모세 아론 하나님의 말씀을 하신 그대로 하지 아니하고 그 백성 앞에서 자신의 분노를 반성을 두 번이나 쳐서 물을 내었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어, 이로 인한 죄에 대한 죄값으로 음, 명령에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것 또한 불순종이며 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일지라도 죄를 경홀히 여기지 않으시며 공의롭게 심판하십니다. 죄의 삭은 사망이라는 말씀처럼 죄는 반드시 죽음을 낳습니다. 예.
어, 우리는 말씀을 대충 따르거나 자기 방식대로 해석을 할 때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심각한 죄인지에 대한 깨달았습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의 명령을 철저히 존중하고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네. 두 번째, 죽음을 통한 하나님의 거룩한 대속 그림자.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셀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아르에셀에게 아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셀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셀이 산에서 내려오니, 예. 아론은 대제사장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섰던 자입니다. 그가 죽은 것은 단지 육신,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백성의 죄에 대한 대표적인 심판을 의미합니다. 옷을 이전하는 게 있는데, 음, 엘르아셀에게 제사장의 옷을 넘겨주는 장면은 언약의 개성과 하나님 나라의 지속을 보여줍니다. 예표로서의 그리스도, 히브리서 칠 장 말씀을처럼 아론 계통의 제사장은 죽, 죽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시고 다시 살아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아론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예표하며 죄에 대한 대속적 죽음을 연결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회개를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값은 그분이 대신 감당하시기 때문에 우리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그 아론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다. 이렇게 대제사장으로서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개는 자, 이십구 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회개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백성은 아론의 죽음을 애통하며 기억합니다. 이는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자신의 죄와 하나님의 공의를 돌아보는 회개의 기회가 됩니다. 회개는 개인을 뛰어넘어 공동체를 정결케 합니다. 어, 그래요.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음, 회개의 도가니 안에 들어가야겠죠. 지금 금식을 하며 많은 음, 기도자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출을 위하여, 그리고 한국 교회와 대한민국 정부를 위하여, 예, 미래를 위하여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결국 음, 공동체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고 나가고 있죠. 예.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의 흐름은 끊어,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론은 죽었지만은 엘르아살로 어, 계승되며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됩니다. 회개하는 자, 자에게는 하나님은 언제나 새롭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자비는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이다. 에스겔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네요. 음. 네, 말씀 맺겠습니다. 아론의 죽음은 단순한 세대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 언약의 은혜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죄를 반드시 심판받아야 하지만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은 버리지 않으시고 은혜를 이어가십니다. 회개의 복음은 바로 이 두 진리를 동시에 붙잡는 겁니다. 죄를 애통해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우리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용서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대신 또 오늘 아론의 죽음 가운데 예수님의 대속적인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을 기억할 때 늘 죄 가운데 무너지는 제 자신, 저희들이지만은 주님께서 구원의 은혜가 함께 있고 이 죄에 대해서 경홀히 여기지 않는 그러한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